예, 안녕하십니까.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십오 년 사 회차 전기설비 삼 과목 사십팔 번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사십구, 오십 번 문제를 진행을 할 거예요. 어, 지금 현재 시간은 이제 오월 구일이고 열한 시 오십구 분입니다. 저도 이제 내일 출근을 하기 위해서는 요 영상 찍고 예약 걸어 놓고 그리고 잘 겁니다. 그리고 이 두 문제를 하루에 두 문제 하는 거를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. 이게 이 두 문제가 계속 쌓이면은 열흘 되면은 열흘, 열흘 동안 두 문제를 공부했다고 해보세요. 그러면 이십 문제를 본 거예요. 그리고 백 일이 지나면은 이백 문제를 본 거고요. 물론 이제 제가 최소 두 문제를 하겠다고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저도 늦은 시간 뭐 퇴근하고 와서 애 픽업하고 그리고 집안일 좀 하고 그리고 이제 한 사십 분 정도 이제 운동하고 오고 그리고 이제 안, 이제 씻고 이제 영상을 이제 찍으려고 이렇게 그 컴퓨터 앞에 쓴 겁니다. 저도 이제 약속을 지키고, 어, 제 루틴을 이제 이 문제 두 문제를 푸는 거로 잡아놨기 때문에 이제 계획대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십구, 오십 문제 하고 그 전에, 어, 지난 시간에 했던 문제를 사십일 번서부터 복습을 할 겁니다. 시작할게요. 사십일 번 문제. <clears throat> 연피 케이블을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차량, 기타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 시설하는 경우 매, 매설 깊이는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? 중량물을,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다? 일 점 영 미터 이상. 사십이 번 하나의 콘센트에 둘 또는 세 가지의 기계기구를 끼워 둘 또는 세 가지의 기계기구를, 기계기구, 기계기구를 끼워 사용하, 사용할 때 사용하는 것은 멀티탭 삼 번. 사십삼 번 다음 중 특별고압은 사 번 칠천 볼트, 칠천 볼트 초과입니다. 칠 케이브이 초과. 사십사 번 배전반 및 분전반의 설치 장소로 적합하지 않은 것, 않은 것이에요. 않은 것. 않은 것은 여기서 보면은 안정된 장소, 밀폐된 장소가 아니고 노출된 장소입니다. 왜냐하면 점검이나 조작이 용이할 수 있게 이제 만들어 놓, 그 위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, 어, 밀폐된 장소가 아니고 노출된 장소입니다. 사십오 번 주상변압기 일 차 측 보호장치로 사용되는 것은 답은 일 번 컷아웃 스위치죠. 이거 COS로 넣으면은 여러분들도 못 찾기 때문에 둘 다 알아놓으시라고 하셨죠. 그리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요. 주상변압기 일 차 측과 이 차 측 보호장치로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때는 일 번 컷아웃 스위치와 삼 번 캐치홀더입니다. 이 차 측 보호는 캐치홀더, 일 차 측 보호는 컷아웃 스위치입니다. 사십육 번 화약류 저장소의 배선공사, 배선공사에서 전용 개폐기에서 화약류 저장장소의 인입구까지의 인입구까지는 어떤 공사를 하여야 하는가? 이거는 답은 삼 번이죠. 케이블을 사용한 지중전선로입니다. 사십칠 번 일반적으로 정크션 박스 내에서 사용되는 전선 접속 방식은 우리가 이제 직고리 접속하고 와이어 커넥터로 어, 접속부를 이제 돌려서 끼우고 그 다음에 절연 테이프로 감아서 마무리하는 게 가장 아이디어하다고 했죠. 즉, 그러니까 이 와이어 커넥터를 쓸 수 있는 거는 풀 박스나 어, 이제 풀 박스 같은 데나 이제 이런 데서 이제 여러 배관들이 온 거를 이제 그쪽에서 회로 이제 그 풀 박스 내에서 회로를 구성할 적에 이제 우리가 이제 와이어 커넥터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답은 사 번 와이어 커넥터입니다. 이 노란색이 와이어 커넥터예요. 사십팔 번 합성수지관 배선에서 경질 비닐 절선관의 굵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, 여기서 단하고 관의호칭이라는 말이 들어갔습니다. 호칭이 들어갔다고 하면은 삼 번입니다. 삼 번. 십팔, 십팔 밀리미터죠. 그래서 십, 답은 십팔. 이 십팔은 우리가 내경입니다. 내경. 사십구 번. 저와 옹, 이제 오늘 문제입니다. 오늘 문제입니다. 사십구 번 저압 옥내 간선으로부터 분기하는 곳에 설치하여야 하는 것은, 여기서 보면은 답은 이 번이에요, 사실. 그래서 여기는 어, 그 기준이 어떠냐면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를 이제 설치하는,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과전류 차단기를 이제 대부분 많이 설치를 합니다. 그래서 요 문제를 좀 케이씨 규정으로 좀 변형을 하면은 사십구 다시 일 번 과전류에 대한 보호장치를 올바르지 않은 것은, 그래서 제가 이제 규, 기준을 가지고 하나 가지고 온 거예요.
그 사십구 다시 일 번 같은 경우는 어떤 걸 것 같아요? 과전류에 대한 보호장치인데, 과전류인데 과전압이 나오면 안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 과전류에 대한 보호장치는 케이씨 이백십이 점 삼에 과전류, 과부하 전류 전용 보호장치와 단락전류 전용 보호장치, 과부하 전류 및 단락전류, 단락전류 겸용 보호장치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에요. 여기 제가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여기 이 번입니다. 이 번. 그래서 한국전기설비기술규정, 기술, 한국전기설비규정 이백십이 점 이 과전류에 대한 보호장치 종류 해가지고 세 가지를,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과부하의, 과부하 전류의, 아, 과부하 전류 전용 보호장치, 두 번째는 단락전류 전용 보호장치, 세 번째는 과부하 전류 및 단락전류 겸용 보호장치입니다. 그래서 과부하는 우리가 overload current가 되는 거고, 단락전류는 short circuit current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용적으로는 좀 달라요. 과부하 전류가 클 것 같아요? 단락전류가 클 것 같아요? 당연히 단락전류가 크죠. 요것도 제가 나중에 요런 관계에 대해서 몇 배가 크고 이, 이 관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할 일이 있을 거예요. 이 이제 자격증 문제는 안 나온다고 하, 하면은 제가 그냥 여러분들께서 상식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제 경험적인 거와 자료를 가지고서 설명할 일이 있을 거니까 이게 보충 자료로요. 알고 계시면 나중에 설명하면 그때 자세히 좀 더 알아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는 삼 번입니다. 그 다음에 오십 번 전주를 건주할 경우 A종 철근 콘크리트주의 길이가 십 미터. 이제 전주 길이가 이제 십 미터라는 거예요. 따, 십 미터이면 땅에 묻는 표준 길이는 최저 약 몇 미터인가 해갖고, 단 설계 하중은 육 점 팔 케이 뉴턴이다. 이하라고 돼 있어요. 뉴턴 이하. 실제 이제 우리가 이 철근 콘크리트주의 길이를 계-, 길이를 이제 계산을 할, 길이, 묻는 길이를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할 적에는 이제 우리가 세 가지 이제 설계 하중이 주어집니다. 그래서 육 점 팔 케이엔 이하, 그 다음에 육 점 팔 케이엔 초과 구 점 팔 케이엔 이하, 그 다음에 구 점 팔 케이엔 초과 십사 점 칠이 케이엔 이하, 이렇게 이제 기준을 잡고요. 거기에서 이제 그 전주의 길이별로 또 묻는 기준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육 점 팔 케이엔 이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기 케이엔 이하 거를 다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들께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십오 미터 이하의 경우는 철근 콘크리트 길이의 육분의 일 미터를 땅에 묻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십오 초과 십육 미터 이하는 이 점 오 미터를 땅에 묻어야 되고, 십육 미터 초과 이십 미터 이하는 이 점 팔 미터를 땅에 묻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이렇게 적어놨는데, 얘네들은 나중에 뭐 그 미터 수가 추가하는 거에 따라서 뭐 영 점 삼 미터를 가산하고 뭐 이러는 기준들이 있는데, 만약에 이, 요 기준이 육 점 팔 케이 이하 이외의 또 기준이 나오면 제가 그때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왜냐면은 제가 여기 다 정리를 하려고 하다가 또 외울 게 많으셔갖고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흥미를 잃지 말, 잃지 마시라고 제가 그냥 해당되는 것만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은 십 미터에 곱하기 육분의 일을 한 값이 이제 실제 이제 매설 깊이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계산하면은 답 삼 번 일 점 칠 미터입니다. 그리고 이게 여기 사진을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여기 이제 전주가 있다고 쳐요. 그 다음에 여기 그라운드 레벨이고, 그러면은 얘를 땅에 그냥 바로 세울 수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전주 길이, 얘와 얘의 길이에 어 뭐 얘가 이제 십 미터라고 보면은 여기 육분의 일, 그러니까 일 점 칠 미터가 땅에 이 전주가 매설이 돼야 되는 겁니다. 십 미터 중에 육분의 일, 그러니까 일 점 칠 미터 부분이 땅에 딱 그라운드 레벨에 일 점 칠 미터가 걸려야 되는 거예요. 물론 이게 그냥 짝대기 하나를 전주를 세워가지고 걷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제 지지할 수 있는 콘크리트 이제 블럭들을 만들어서 이제 거기 위에다가 싣고 땅을 이제 매-, 그 백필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좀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어, 요 문제는 지금 이 오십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뭐 기사든 산업기사든 뭐 기능사든 기능장애든 뭐 골고루 나오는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요. 기술사에는 이 문제, 이런 문제는 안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한 문제를 공부해 놓고 요렇게 외워 놓으시면은 뭐 자격증 전기를 뭐 기능사뿐만이 아니라 뭐 산업기사나 기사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공부를 하실 거잖아요. 또 뭐 기회가 되면 기능장, 기술사도 공부를 하실 거기 때문에 요 문제를 좀 정확히 좀 아, 알아 놓으시면은, 외워 놓으시고 그 하시면은 나중에 이제 다른 자격증을 공부할 적에, 그 위에 있는 자격증을 공부할 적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예, 오늘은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